안녕하세요, 석쓰입니다. 이번 지면분쇄 버서커 중간 가이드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려고 해요. 저 또한 초보자 입장으로 시작해서 액트 구간 스타트는 김발라님의 액트 가이드를 보고 성장을 시켰어요. 이후 닌자 사이트 참고해서 어느 정도 초보자 입장으로 4돌까지 다 따고 17tier까지 클리어를 한 뒤 마음에 드는 세팅으로 안내드립니다. 현재 유튜브에 지면분쇄 가이드가 최신판이 많이 없어서 초보자지만 저보다도 모르시는 여러분들께 4돌 및 17tier 일반 파밍까지 돌 수 있는 기본적인 세팅을 알려드리고자 기초 가이드를 짧게 안내드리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간단하게 가이드 보실게요. poe1 같은 경우는 스킬 포인트가 장비의 슬롯에 따라서 전부 다 장착이 가능해요. 저와 동일하게 하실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무기는 5소켓에 빨간 5개를 넣었고, 첫 번째로 자동 전력, 위협의 함성, 장군의 함성, 전투마법사의 함성, 취약성을 넣었습니다. 이 자동 전력으로 인해서 세 가지의 함성은 자동으로 사용이 되게 되고요. 전투마법사의 함성과 취약성은 꼭 같이 넣어주세요. 전투마법사를 넣어줘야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전투마법사의 함성으로 인해서 주문이 발동이 되게 돼요. 그래서 취약성이 주문이기 때문에 적에게 추가적인 물리 피해를 주는 저주를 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만 꼭 같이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 도끼를 구하실 때는 최대한 물리 피해 DPS가 높은 걸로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공격 속도와 물리 피해가 높을수록 초당 DPS가 올라가서 저희의 데미지가 상당히 강해져요. 그래서 여기에서 볼 때는 공격 속도와 물리 피해만 대표적으로 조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자동 전력을 연결을 해서 4개를 빨간색 슬롯으로 연결을 해주었어요. 여기에서도 함성이 자동으로 사용이 되게끔 해주고 지진 함성, 집결의 함성을 넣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버프를 3개를 활용함에 따라서 마나 점유 효율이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 이 점유가 떨어져서 마나가 77이 남게 되는데 현재 함성을 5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순수의 전령을 그냥 따로 버프용으로 넣어준 겁니다. 여기에서는 집결의 함성을 자동으로 쓰냐 아니면 인내의 함성을 자동으로 쓰냐 에 따라서 선택의 폭이 나뉘는데요. 저희는 집결의 함성을 자동으로 넣었기 때문에 여기 버프 시 위세 5당 추가 공격 피해 부여 효과를 못 보게 돼요. 그래서 위세가 30까지 쌓이는데 24%의 추가 공격 피해를 못 보는 대신에 저희는 인내의 함성을 수동으로 씀으로써 생명력 재생으로 안정성을 챙겨 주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싫으시다면 이 순서는 바꿔주셔도 됩니다. 단 패시브도 바뀔 수는 있어요. 그렇게 해서 장갑 같은 경우는 방어도가 적당히 높은 것, 나에게 부족한 저항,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오버 저항이기 때문에 저항은 여러분들께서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생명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세계포식자와 총주교 옵션이 있는데 세계포식자는 일단 임시적인 거를 넣어주고 공격 속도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계포식자와 총주교 같은 경우는 여기 특이한에서 하급 선택한 영액이 세계포식자, 그리고 하급 선택한 불씨가 총주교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장갑에다가 발라주게 되면 이 옵션들을 내가 원하는 게 뜰 때까지 돌려줄 수 있어요. 머리 같은 경우는 초록색 2개와 빨간색 2개로 해서 4개 연결된 걸 쓰고 있고요. 도약강타를 쓰고 있습니다. 저희의 주력적인 이동기죠. 여기에는 기세 보조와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넣어서 저희의 이동기를 공격 속도를 늘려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본인의 민첩에 맞게끔만 레벨을 꼭 올려서 멈춰주세요. 안 그러면 스탯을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스탯이 부족하면 이 친구를 다시 구매해서 레벨을 조금 낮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옥불함성을 넣었어요. 지옥불함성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든 자동으로든 저는 별도로 사용을 안 해요. 근데 넣은 이유는 저희는 갑옷에 전심 전력 보조를 넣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전력을 다하게 한 함성을 장착만 해도 피해의 18% 증폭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지옥불 함성을 여기 보시면은 전력 공격이라고 적혀 있죠. 이 친구를 넣음으로써 저희는 전심 전력의 18% 증폭 데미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따로 안 써줘도 해당 효과는 적용이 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투구는 방어도 투구에 피해 관련 그리고 나에게 유용한 옵션을 세계포식자와 총주교를 넣어주었어요. 여기도 생명력과 방어도 나에게 필요한 저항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옷은 요즘에 6링크가 조금 저렴해져서 구매해볼만 하죠. 6링크로 구매를 해주시고 빨간색으로 전부 다 연결된 걸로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주력 스킬인 지면분쇄를 사용을 하고 방어 상승, 전심 전력, 분쇄 보조, 근접 물리피해, 포악함을 넣어줍니다. 여기도 방어도 옵션과 부족한 저항, 받는 물리피해 추가 감소가 있으면 상당히 좋고요. 저는 스탯이 조금 부족해서 민첩 및 지능을 넣어주게 되었어요. 스탯 같은 경우는 목걸이나 반지에서 챙겨주셔도 됩니다. 현재 세계포식자 옵션 같은 경우는 피격 시 물리피해의 10%를 화염 피해로 받음 효과를 넣어주었고, 자결의 총주교 화염 저항 최대치를 넣어서 저희가 어차피 물리피해로 화염 피해로 10%를 받으면서 주력적인 화염 저항 최대치를 올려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약을 사용함으로써 저희는 화염 저항을 최대 90%까지 현재 적용이 되게 되고요. 여기서 하나 꼭 참고하실 것, 만약에 인내의 함성을 이렇게 오토로 해서 사용하고 집결의 함성을 수동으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저희는 최소 인내가 한 개가 쌓여 있어야지만 인내의 함성을 썼을 때 인내가 계속 쌓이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자결의 총주교 옵션에 화염저항 최대치 말고 여기에 보이는 15초마다 인내 충전 획득 옵션을 챙겨주셔야 인내 유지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인내의 함성을 자동으로 쓸 경우에는 여기에 자결의 총주교 옵션에 화염저항 최대치를 빼고 인내 충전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저처럼 안정성을 더 챙기시는 인내의 함성을 수동으로 쓸 경우에는 그냥 화염저항 최대치나 몸 관련된 거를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허리띠 같은 경우는 심연 홈이 달린 주얼 허리띠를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검색 방법은 물결표하고 심연 홈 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고정 심연홈이라고 되어 있는 옵션이 선택이 되게 돼요. 여기에서는 이 심연홈이 들어가 있는 놈들만 나오게 되고요. 나에게 부족한 저항과 생명력 그리고 방어도 이런 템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심연이라는 주얼을 넣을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이 심연이라는 주얼은 생명력과 재세팅 기준 감전 긴급 회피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심연 주얼을 이렇게 검색을 하고 물결표, 감전, 긴급 회피, 최대 생명력 이런 식으로 해서 숫자를 입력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저렴한 물량으로 해서 임시적으로 많이 구하실 수 있게 돼요. 심연 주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보다는 제작이 아주 아주 쉬워요. 그래서 신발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예를 들어 레비아탄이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카오스 저항 검색을 해서 여기 분열된 카오스 저항을 찾아주세요. 그래서 저항을 예를 들어 30이라 입력을 해주고 이러면 분열된 속성이 나와요. 여기에서 아무거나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연결이 안 되어 있어도 연결의 오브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서 감전 긴급이라고 검색하면 귀를 찢는 고뇌의 에센스가 있어요. 한 개당 대략 2카오스 정도 하게 되는데 아이템에 바르게 되면 저처럼 이러한 옵션이 뜰 때까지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래에 보이는 56%의 확률로 감전 긴급 회피 이런 옵션이 붙으면서 나머지 옵션들이 랜덤으로 붙게 돼요. 그래서 만들기가 상당히 쉬운 신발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동 속도는 뭐 제작대를 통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는 저는 피해 경로를 수동으로 사용하기 귀찮아서 피격 시 시전 보조와 피해 경로, 용암 방패를 사용하고 있고 인내의 함성은 여기다가 넣어서 제가 수동으로 사냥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맞았을 때 피해 경로와 용암 방패가 자동으로 사용되게끔 해주고 있어요. 저희가 피해 경로를 자동으로 사용함으로써 지속적으로 생명력이 닳게 되는데 저희는 생명력 재생 기반이기 때문에 피가 거의 안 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자결의 총주교 인내 충전 하나당 피해 증가 옵션을 넣어주게 되었고 세계 포식자 옵션은 생명력 재생 속도를 넣어주게 되었습니다. 반지 같은 경우는 부족한 저항과 생명력을 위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옵션은 초반에 그렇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생명력과 부족한 저항 쪽으로 해서 맞춰주신다 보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접두어 옵션에 비집중 유지 스킬에 총마나 소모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최소 반지 2개에는 꼭 넣어주셔야 사냥할 때 마나가 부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넣는 방법은 거래소에서 검색하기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에게 부족한 저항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 물결표 빈 접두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구한다고 했을 때 저희는 접두어가 빈 상태의 반지를 구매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접두어가 빈 거를 구매를 해주시게 되면은 검색창에 마나소모라고 치면은 이 비집중 유지 스킬의 총 마나소모 감소 옵션을 반지에 넣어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만약에 배우지 않으셨다면 미발견 쪽에 내가 어디서 사냥해서 작업대를 얻을 수 있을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지 두 개에는 이 마나소모 감소를 필수로 넣어주고 부족한 저항과 생명력을 챙겨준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는 나에게 부족한 스탯을 챙겨주는 대표적인 목걸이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부족한 스탯, 생명력, 부족한 저항 챙겨준다고 봐주시되 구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현재 저항이 보시다시피 엄청 overbalance예요. 나중에 머리통을 바꿀 거기 때문에 장비 세팅이 좀 변경이 될 거고요. 나중에는 이 마나 소모를 여기다가 넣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현재는 함성이 이동 전용 스킬을 전력 공격으로 사용하지 않음을 넣어놨어요. 이 친구를 나중에 허리띠에서 챙겨주셔서 여기에 마나 소모를 넣어주셔도 되고, 검미어 속성으로 해서 함성이 여기에 보이는 옵션을 넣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걸이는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할당은 꾸짖는 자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젓갈빛, 담청색, 오팔색을 하는 꾸짖는 자를 사용해서 함성 속도와 딜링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약 같은 경우는 생명력 플라스크는 회복량의 퍼센트를 즉시 회복, 그리고 출혈 상태에서 사용 시 출혈 면역 부여, 타락한 피 면역 부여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최대 저항을 올려서 몸을 챙기기 위해서 루비, 토파즈, 사파이어 플라스크를 전부 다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방어도를 올리기 위해서 화강암 플라스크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물약을 먹었을 때 이렇게 최대 저항이 올라서 화염 저항 같은 경우는 최대 90%까지 효과 적용이 되게 돼요. 그래서 몸을 챙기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준다고 봐주시면 되고, 물약 같은 경우는 처음에 구매를 하시거나 여기다가 넣어서 여기에 보이시면 충전에 가득 차면 사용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주입의 오브와 유리직공의 방울을 사용하면 이제 내가 맞았을 때마다 충전이 차게 되는데, 그랬을 때 가득 차면 자동으로 사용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일이 손으로 안 눌러주셔도 돼요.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을 다 이렇게 넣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옵션의 순서는 전부 상관이 없는데 효과를 받는 동안 저주 효과 감소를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고, 그리고 하나는 효과를 받는 동안 생명력 재생, 그리고 효과를 받는 동안 방어도 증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전부 다 적에게 피격 시 충전 획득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선 최대 3까지 획득이 되는데 3은 너무 비싸서 2짜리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을 구매할 때 조금 부담스럽다고 하시면은 밑에 효과 감소나 수치를 조금 낮은 거를 구해주셔도 되겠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변화의 오브가 상당히 여유가 있으시다면 변화의 오브를 사용함으로써 이 옵션을 한 번에 바꿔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이렇게 띄워봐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킬과 아이템 세팅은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패시브고요. 저는 현재 전직 노드 같은 경우는 폐허의 의식, 전쟁 인도자, 학살의 위상까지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 몸이 장비를 조금 맞추기 전에는 학살의 위상을 제외를 하고 고통무시를 챙겨주어서 어느 정도 방어 기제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 장비 세팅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학살의 위상으로 바꿔서 데미지 증폭을 노려주셔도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시작 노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찍어서 여기 함성 숙련은 함성의 최소 위세 10을 찍어주게 되었고 여기에서 저항 최대치까지 넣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밑에 노드로 가서 방어도 숙련 쪽에는 방어도 옵션의 장비를 챙겼을 때 저항 최대치를 올려주는 옵션을 넣어주었고 여기에서도 생명력 숙련에서는 장착 중인 갑옷에 생명력 속성이 없을 때 생명력 최대치 증가 옵션을 넣어주었어요. 그래서 갑옷을 구할 때는 여기에는 생명력 그리고 생명력 재생 그 옵션이 제외된 걸로 구해주셔야 여기에 있는 15% 생명력 최대치 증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양송 숙련은 희귀 및 고유 명중 시 피해 증가 옵션을 넣어주었고요. 경로 숙련에는 함성이 적의 위세 5당 경로 1 생성 옵션을 넣어주었고 이쪽에는 인내와 격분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 친구를 찍어주셔야 점유 효과가 이런 식으로 마나가 채용이 되게 돼요. 여기 옵션까지 찍어주고 마나 숙련에서 스킬에 마나 점유 효율 증가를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도끼 숙련에서는 플레이어가 명중하여 처치된 적이 파괴됨을 넣어주시면 되겠고 경로 숙련에서 경로 최대치 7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군주어를 사용해서 저는 효과를 더욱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명력까지 찍어주게 되었고 현재는 94레벨 기준이면서 레벨을 올리면 이쪽 노드까지 찍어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패시브 노드는 POB상에서 다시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안정성을 더욱 챙기기 위해서 여기에 생명력 재생을 넣어주게 되었고요. 이 친구를 찍음으로써 개인적으로 17tier에서 더욱 안정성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친구를 제외해도 안정성이 좋다고 판단이 되시면 얘를 제외를 하고 다른 곳을 찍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jewel이고요. Jewel은 현재 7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Jewel 하나에서는 여기에 보이는 마나 흡수를 무조건 하나는 꼭 챙겨주세요. 그래서 마나 흡수를 챙기고 여기에 유효 옵션인 뭐 공격 속도나 아니면은 도끼를 사용 시 피해 또는 근접 피해 아니면 물리 피해 이런 식으로 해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jewel은 저는 의미의 빛, 분광주얼, 물리피해 증가 부여 옵션을 넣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금액이 조금 비싸요. 여기에서 의미의 빛이라고 검색을 해주고 반경 내 물리피해 라고 쳐주시면 이 옵션에 검색이 가능해요. 저는 돈을 많이 모아서 저는 10divine에 구매를 했는데 초반에 이 친구가 많이 부담이 된다고 하신다면 처음에는 어느 정도 가성비 있는 의미의 빛, 방어도 증가 부여를 넣어서 몸을 더 챙겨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방어도 퍼센트 증가 부여 이 옵션을 넣어주게 되면 얘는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해요. 그래서 저도 이 친구를 쓰다가 돈을 벌어서 이 물리피해로 변경을 해주게 된 거고요. 이 의미의 빛 분광주얼을 넣게 되면 여기에 내가 찍은 옵션에 전부 다 물리피해가 됐건 방어도가 됐건 전부 다 이렇게 물리피해가 붙게 돼요. 그래서 나의 효과를 더욱 다 볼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준 겁니다. 대형 스킬 군주얼과 중형 스킬 군주얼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대형 스킬 군주얼 같은 경우는 패시브 스킬 8개와 전투단련, 무쇠 분쇄기 이것을 중점으로 좀 보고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전투 단련, 무쇠 분쇄기, 그리고 분개한 공격 이런 식으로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뜨게 돼요. 그럼 여기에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패시브 스킬 8개짜리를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필터링으로 검색을 해서 나머지는 꺼주시고 8개짜리로 구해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노드가 새롭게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는 저는 또 중형 주얼 슬롯에 중형 스킬 군주얼을 2개를 사용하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도 일단 아래부터 보면 솔선수범과 경고신호를 넣어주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방어도 증가와 냉공을 획득하는 용도예요. 그래서 솔선수범, 경고신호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는 뭐 4개짜리가 됐건 5개짜리가 됐건 상관이 없어요. 4개짜리나 5개짜리로 패시브 스킬이 되어 있는 걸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본 주얼 같은 경우는 최대한 최대 생명력 증가, 그리고 이런 식으로 피해 증가가 되어 있는 걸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얼로 검색을 해서 최대 생명력 퍼센트 증가, 도끼 사용 시 피해 증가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중형 스킬 군주얼 같은 경우는 집단사고와 기운참 고함을 사용하고 있어요. 함성을 사용했을 때 격분 또는 인내를 획득하게 해주는 옵션이고요. 아까 아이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초마다 인내 획득을 안 챙기기 때문에 내가 함성을 썼을 때 인내를 자동으로 쌓아주게끔 해주는 옵션을 넣어주게 됐고, 수동으로 인내를 사용해줌으로써 이렇게도 인내가 쌓이게 되긴 합니다. 그래서 집단사고로 인내와 격분 유지 용도로 조금 사용을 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기운참 고함을 사용함으로써 추가적인 8% 확률로 2배 데미지를 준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기운참 고함 그리고 집단사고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주시고요. 4개나 5개짜리로 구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주얼 같은 경우는 폭풍 연막 진청록색 주얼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저희의 감전 긴급 회피를 했을 때 모든 원소 상태 이상 냉가, 동결, 허약, 점화 등등등 전부 다 상태 이상의 긴급 회피할 확률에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발에 감전 긴급 회피를 넣어주게 되었고 여기 심연 주얼에도 감전 긴급 회피를 넣어주게 된 거예요. 연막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긴급 회피 확률 검색해서 이 옵션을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자본금이 조금 부족하면 얘는 뭐 초반에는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구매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대응할 거는 아까 보신 이런 식의 생명력과 데미지 증가 옵션을 임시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얼과 패시브 트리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지면분쇄 버서커 가이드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어요. 낮은 스펙에서 방어도와 생명력 및 공격 쪽을 조금씩 올리면서 성장을 하게 되었고요. 꼭 17tier가 아니고 16tier는 이보다 훨씬 낮은 스펙으로도 충분히 파밍이 가능합니다. 저 또한 POE2 유저로서 POE1은 초보지만 초보 입장으로 성장하는 과정 중 직접 느껴보고 시청자분들의 조언과 어느 정도 괜찮다 싶은 빌드를 닌자를 참고해서 제 취향에 맞게 설정을 한 상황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께 도움드리고자 작성한 가이드므로 참고 감사드리면서 다음 세팅은 고유투구로 바꾼 준 엔드 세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 말씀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게요. 이상 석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